사도행전 1장 6절. 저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오늘 목사님 선포되는 말씀은 나라와 만물의 회복이 어느 때니이까? 나라와 만물의 회복이 어느 때니이까입니다. 홍승희 목사님 말씀 선포하실 때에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기 직전에 제자들이 모여있을 때 하신 말씀이죠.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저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여기 모였을 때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당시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혀서 돌아가셨을 때 베드로가 뭐라 그랬냐면은, 나는 이제 물고기 잡으러 간다. 그러면서 그 제자들을 선동을 했죠. 그게 요한복음 21장 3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물고기 잡으러 내려갔습니다. 예수님한테 소망을 두고 3년 동안 쫓아다녔지만 결국은 베드로는 예수님의 진정한 뜻을 모르고 다시 물고기 잡으러 내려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모였다 그랬거든요. 저희가 모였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고, 그리고 그 부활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소문을 듣고 하나둘씩 다 모인 것입니다. 그리고 승천 직전에 이때 모였을 때 물어본 말인데, 당시 제자들 중에는 어부가 참 많았죠. 갈릴리 바다를 중심으로 생업을 이어갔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어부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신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평생 해왔던 직업인데 이들은 어부였습니다. 그런데 그 어부 직업을 갖다가 내팽개치고 예수님을 쫓아왔음에도 불구하고 3년이라는 시간을 투자해서 얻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런 열매 없이 그저 3년이라는 시간을 허송세월한 것이 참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죽은 사람도 살리고, 그리고 병든 자도 고치고, 배고프면 또 먹이기도 했는데, 그런 능력에 예수님을 3년 동안 쫓아다니면서 이들은 예수님이 안 계시자 돌아가시자 다시 3년 전의 상황으로 다시 돌아간 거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냐면은 이들은요, 예수님과 같이 다녔지만은 그 목적이 달랐습니다. 한마디로 동상이몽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사복음 곳곳에 성경을 찾아보게 되면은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의 식민지 하에서 독립하고 독립된 국가를 이루는 것에 더 관심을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여전히 독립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7절 바로 밑에 절에 보시면요, 예수님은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것은 하나님의 권한에 속한 일이니 너희가 알 바 아니라. 한마디로 말해서 이스라엘에 독립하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너희는 신경 꺼라. 그보다 우선시 해야 될 것이 있다. 그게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은 땅끝까지 나에 대한 증거를 전하라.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나라의 독립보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인자라는 증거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공생애 3년 기간 곳곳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자신을 복음을 전파할 때 자신을 증거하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마가복음 14장 8절에도 그 말씀이 있죠. 8절 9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향유로서 예수님을 장사 지르는 그 여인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라, 저를 기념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아담에게 언약하신 여자의 후손이 와서 사단의 머리를 깨고 뜻을 이루고 갔다는 것을 세계 만방 알려라, 그 얘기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얘기하면 초림 예수를 증거하라는 것이죠. 사실 이 말씀은요, 제자들이 흩어졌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흩어졌다가 다시 소문을 듣고 부활의 소문을 듣고 모였을 때 제자들은 이 얘기를 듣고 성령을 오순절 다락방에서 받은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말씀을 전파하는데 사명을 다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순교를 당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로마를 비롯한 지금까지, 지금 2021년 지금에까지 우리가 예수를 알 수가 있었던 것이죠. 제가 좀 전에 제자들은 3년 동안 허송세월했다 이렇게 말씀을 표현을 했는데요. 정작 부활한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나선 그 3년의 허송세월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간 거죠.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그들은 내내 어부로서 고기나 잡고 있을 것이고, 그러고 결국은 복음도 우리에게 전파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초림 때 당신을 증거하라 그랬지만 우리는 지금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지금은요, 초림 때가 아니라 재림 때입니다. 그러니까 재림 때와 초림 때는 그 영의 세계가 다릅니다. 재림 때는요, 의인 중에 악인을 갈라낼 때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9절에 그 말씀이 있죠. 끝에도, 세상 끝에도 이러하다. 어떻게 의인 중에 악인을 갈라낸다. 계시록 11장 1절에서 2절에도 보게 되면요, 성전의 제단을 측량하되 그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고 성전 밖은 측량하지 말라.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들에게 주었다 그랬습니다. 지금의 때죠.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나를 증거하라, 그러니까 인자인 예수님 자신을 증거하라 그러면서 전 세계에 예수라는 이름을 모를 때가 온다 하는데 지금 때죠. 지금 예수라고 모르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아프리카 천구석에 가도 예수라는 거 다 알아요. 그런데 그 예수를 안다 그래가지고 구원을 받습니까? 아니죠. 의인 중에 악인을 고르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사람이 잔치집에 청함을 받았습니다. 전 세계 인구가 다 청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20장인가요? 22장인가요? 거기에 보게 되면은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내어 쫓아가지고 밖에 어두운데 던져버리라 그랬거든요. 지금이 그런 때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정신을 차려야 될 때죠. 시대를 잘 구분을 해야 됩니다. 영적 시대. 자, 다시 돌아와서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육신의 세계가 있듯이 영의 세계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육신의 세계도 있다면 영의 세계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본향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영의 세계를 지칭을 하는 거죠. 본래의 고향. 본래의 고향으로 가는 열쇠가 무엇인가요? 그러면은 본향으로 가기 위해서 열쇠가 있어야 되는 그게 무엇일까요?
아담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들이시면서 다스리고 지키라고 했죠. 아담은 다스리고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마귀의 말을 듣고 마귀의 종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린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고 순수한 말씀인데 아담은 이 말씀을 오염시킨 것입니다. 그러니까 100%가 아니라 99.9%의 완벽하다 해도 0.01%의 틈을 보인 거죠. 마귀에게 틈을 보인 겁니다. 본향으로 가는 열쇠는요, 바로 말씀입니다. 시편 33편 4절을 보게 되면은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 행사는 다 진실하다 그랬거든요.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기 때문에 정직한 자만이 마음 가운데 위선이 없고 정직하고 거짓이 없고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바라는, 그러니까 마음을 개간하는 사람, 그러한 자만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거죠. 만일 정직한 마음이 없다 그러면 말씀을 대줘도 깨닫지 못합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기 때문에. 이게 바로 영의 정직한 말씀이거든요. 호세아 14장 9절에는요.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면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기 때문에 의인이라야 그 도에 행하리라. 그러나 죄인은 그 도에 거쳐 넘어지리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정직한 의인에게는 그 도를 행할 수 있고 깨닫고 행할 수 있지만 죄인이 그 도를 갖다가 행한다 그러면은 넘어지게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 정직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진정으로 우리는 정직한 마음과 양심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자문을 해볼 수밖에 없죠. 마태복음 6장 33절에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왜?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그러는데 입이 포도청이라 의식주 이 모든 것들에 의해서 마음을 뺏기고 때로는 비굴하게 되고 때로는 말씀을 저버리는 것이 사실 사람이거든요. 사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그랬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고차원적인 영의, 그러니까 아담이 잃어버린 근본적인 말씀이 무엇인가 거기에 초점을 맞췄어야 되는데 동상이몽이죠. 독립되고 나라가 완전히 로마로부터 독립된다 그러면은 자기는 그저 장관 하나 자리 찾아먹을 수 있을까, 그걸 더 바랬던 사람입니다. 제자들이 그랬어요.
그렇다면 오늘날도 우리가 또한 제자들처럼 말씀 말씀하면서 성경 말씀의 깊은 뜻을 상고하지 않고 단순히 그거를 어떠한 기복신앙을 바라거나 내 삶의 편안함이나 내 삶의 풍부함을 위해서 말씀을 잡고 있다 그러면 제자들하고 다를 게 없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먼저 그 나라와 그를 구해라. 그러면 의식주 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겠다. 믿고 나가야 되는데 100% 믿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말씀, 적당히 세상, 그렇게 살아가죠. 덥지도 않고 차지도 않고. 한번 말씀을 딱 100% 올인해서 경험을 하게 되면은 그 말씀의 참된 비밀과 의미를 체험할 수 있는데 그렇게 안 됩니다. 왜? 한 번은 뒤집어져야 되거든요. 파전 뒤집듯이 한 번은 싹 뒤집어져야 사람이 변화의 마음을 가질 텐데 그렇게 안 됩니다. 잠언서 17장 3절에 보게 되면요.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마음을 연단하시는 분인데 그 마음을 연단하게끔 맡기질 않습니다. 그러니 마음 개간하기가 참 힘들죠. 자, 다시 또 돌아와서 로마서 8장 22절에 보게 되면 만물이 탄식한다고 했습니다. 만물이 탄식한다. 자, 오늘 본문, 오늘 제목이요. 만물의 회복이 어느 때이니까 이렇게 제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만물이 탄식한다. 무슨 뜻일까요? 노아 홍수 일정을 보게 되면 한 달에 30일, 1년에 360일입니다. 그런데 홍수 이후에 지축이 흔들리고 모든 것이 변해서 1년에 365일, 5일이 늘어났죠. 그 말씀이 시편 104편 6절에 있어요. 옷으로 덮음 같이 땅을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에 섰으니, 물이 산들 위에 섰지 않습니까? 홍수 때. 그러니까 산을 다 덮었죠. 주의 견책을 인하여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를 인하여 빨리 가서 주의 정하신 처소에 이르렀고 산은 오르고 끝까지 골짜기는 내려갔으니, 그러니까 높이 솟은 사람도 있고 깊이 꺼진 골도 있는 거죠. 주께서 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홍수로 지각 변동이 생긴 거죠. 많이 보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며칠이 변동이 있었는지 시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노아 홍수 달력과 오늘날의 달력을 비교를 해보면 5일 차이가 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죠. 왜 5일이 변동이 생겼습니까? 근본 원인은요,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죄. 그러니까 죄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죄가 우주의 질서까지도 틀어버리는 게 죄입니다.
인류가 타락했기 때문에 만물이 타락한 것입니다. 그것과 동시에 영의 질서가 다 무너졌어요. 우린 그걸 명확하게 목도를 하셔야 됩니다. 영의 질서가 지금 다 무너진 상태에서 우리는 살고 있는 겁니다. 회복해야죠. 지금 우주 만물이 고통 가운데 있다고 로마서 아까 8장 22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봐야 됩니다. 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 뭔가 믿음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기독교는요, 우주 만물까지도 움직이는 종교입니다. 기독교 대단한 겁니다. 고차원적이죠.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영적 세계를 생각하고 상고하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영적 지식을 점차 늘려가면서 키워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힘들죠. 돌밭, 가시밭, 이러한 밭에 말씀이 떨어지니까 말씀이 자라지 못하니까 안 되죠. 빌립보 1장 25절에 보게 되면요, 믿음의 진보를 이루라 그랬습니다. 믿음의 진보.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40절에도 보면요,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대로 하라 그랬거든요. 품위 있고 질서대로 하라. 만물이 회복돼야 됩니다. 그 방법은요, 회복되는 방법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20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해 하시는 이로 말미암느니라. 피조물이 우리한테 굴복하는 건요, 자기 뜻이 아니라 굴복해 하는 이로 말미암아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야 회복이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떤 아들들이냐? 지혜의 아들들입니다. 지혜의 아들들. 사람은 원래 하나님이 창조했던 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담이 하는 것, 다시 말해서 사람이 하는 것을 일일이 간섭하지 않으십니다. 왜? 사람을 기계로 만들지 않았거든요. 자유의지라는 것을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아담아, 내가 다스려라. 지키고 주관하라. 그리고 아들, 딸 낳는 것도, 그러니까 자녀 낳는 것도 나한테 묻지 말고 너희가 원하는 만큼 알아서 해라. 생육하고 번성하라에 이런 뜻이 있거든요. 이게 본래 인간의 자유로운 본질입니다. 그래서 자유하는 여인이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죄로 말미암아 상실했거든요.
만물을 다스리고 주관하라 하고 땅에 충만하게 번식하라 그랬는데 다 뺏겼어요. 다 뺏겼으니까 사무엘 어머니 한나가 왜 아들이 없다고 질질 짜겠습니까? 아들이 없다고 짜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다 마음대로 하라 그랬는데 구로하기 전에 자녀를 낳겠고 그랬거든요. 다 뺏겼으니까 애를 낳고 싶어도 못 낳아가지고 질질 짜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람 제사장 엘리가 미친 여자로 취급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뭐라 그랬습니까? 한나가 나는 미친 게 아닙니다. 아들이 없기 때문에 성전에 와서 이렇게 머리카락 풀고 눈물 흘리면서 아들을 바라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짓지 않았으면 하나님께 물을 필요도 없죠. 이게 다 마귀한테 넘어간 거예요. 우리는 분하게 여겨야 됩니다. 지금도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여인의 후손이 와서 2000년 전에 다 이루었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이루어졌는지 안 이루어졌는지 그냥 정신 놓고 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타나게끔 길을 다 닦아놓았다. 다 이루었다. 이제는 너희가 마귀를 발등상에 앉을 때까지 내가 기다리겠다 그랬어요. 여기 참 오묘하고 큰 비밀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회복되어야 되는 과정을 다 이루어놨답니다. 잊어버린 걸 찾아와야 됩니다. 호세아 14장 2절 말씀처럼 잊어버린 말씀을 다시 찾아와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말씀은 정직하기 때문에 정직한 의인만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 말씀을 사모하면요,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비밀을 알려면은 마음 가운데 그 말씀이 새겨지죠. 저는 예전에 신학교 다닐 때요, 20년쯤 됐죠. 말씀을 너무 사모해가지고 그때 당진에서 직장 다니면서 동대문까지 신학교를 티코 차를 타고 다녔는데, 그때는 이제 당진까지만 서해안 고속도로가 뚫렸기 때문에 당진부터 해가지고 서서울까지는 고속도로예요. 그때는 아니고. 그래서 그 고속도로 기간 중에 100km, 120km 달리면서 테이프를 왔다 갔다 한두 개 정도는 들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은요, 그때는 100km 달리면서 9절 나오면 9절 다 적어갔어요. 그러니까 눈 한번 잘못 깜빡하면은 옆에 경계석이죠. 중앙분리대. 그것도 몇 번 박을 뻔했어요. 너무 말씀이 좋아가지고. 그렇게 사모를 하니까 나중에 주차장에 딱 도착해가지고 성경 구절을 일일이 성경 다 찾아가지고 그러고 그 말씀을 깨닫고 들어가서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2년 동안 다닌 적이 있습니다. 말씀 사모하면요, 말씀 깨달아져요. 그렇게 사모했습니까? 그 미친놈이죠. 목숨 내놓고 백 킬로미터가 넘는 다니는데 구절 적고 있으니까 구절이 한두 개입니까? 테이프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어느 때는 이렇게 옆에 가면은 중앙분리대가 창문 속으로 바바박 지나가는 소리가 들려요. 깜짝 놀래가지고 돌리고 그렇게 한 적도 있는데 그렇게 하란 얘기 아니에요. 그 정도로 말씀을 사모하면은 아, 이 말씀이 살아있구나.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는구나. 그때 믿음이 변하지 않지 않습니까? 잠깐 다 돌아갔다가도 이건 아니지 하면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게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은 정직하는 자, 의인만이 깨달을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게 성경 말씀이 제가 그래서 체험을 해서 아는 거죠. 말씀은요, 정직한 자, 진짜 사모하는 자에겐 깨닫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마음 육비에 새겨지면은 그때는 그 말씀이 움직입니다. 사람이 나쁜 짓을 하려고 해도 그 말씀이 붙잡기 때문에 양심을 뒤흔들어 버려요. 그래서 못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이끄는 삶이 되는 거고. 360일에서 365일 정상으로 돌아간다면 윤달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지금 우리 윤달 쓰잖아요. 이거 다 잘못된 거거든요. 죄 때문에. 명확하게 영적 세계를 아셔야 됩니다. 책임감을 가지셔야 되고. 만물이 지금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라는 걸 우리는 아셔야 돼요. 360일에서 360일 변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밖에 나가가지고 지금 원래 360일인데 365일로 바뀌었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믿지 않는 사람한테 얘기해 보세요. 그럼 뭐라고 취급합니까? 머리에 꼭 꽂는 사람처럼 취급하잖아요. 정신없는 사람으로. 세상은 이래요. 우리가 지금 이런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과연 하나님을 따르는 세상인가요? 요한복음 14장 30절에도 이미 세상 임금에게 줬다 그러지 않습니까? 다 어딜 가나 말씀을 대줘도 세상 사람은 믿지 않습니다. 미친놈 취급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3장 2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님이라. 이 자체를 믿는 것만 해도요, 큰 축복이라는 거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큰 축복이에요.
사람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사망이란 존재가 들어온 겁니다. 타락을 안 했으면요, 사망이란 존재가 들어오질 않아요. 늙고 병들고 죽고 사고로 죽고 어쨌든 어떤 형태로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은 사망이란 존재가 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사망이란 존재가 없으면은 영생이죠. 그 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에 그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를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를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 사망 자체를 불못에 던지버리게 되면요, 죽고 싶어도 못 죽어요. 이게 영의 세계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를 밖에 사람들한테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런 얘기 해보면은 웃어요. 기가 막히다고. 이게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 그래서 성전 밖은 측량하지 말라. 이방인에게 주었다는 얘기를 명심하시고 지혜롭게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목사님 이방인한테 전하지도 말라는 얘기입니까? 아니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 그러니까 지혜롭게 행동하고 지혜롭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혜롭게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러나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맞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마지막 때도 분명히 사망이란 존재가 불못에 던지면 죽은 자체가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영의 세계를 하나씩 하나씩 우리는 알아가고 그 아는 것을 상고하면서 마음 육비에 새겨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단계까지 올라가는 것은 누가 보여줬습니까? 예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행적이나 사복음서를 보면 되면서 마음 상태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우리의 길이 보여요. 겉다리로 있게 되니까 길이 안 보이는 거거든요. 마음이 정직하고 이 말씀이 진짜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하고 깨달아야겠다는 의욕과 그러한 열정이 없다 그러면은 세상에서도 그러한 열정 없으면은 성공 못합니다. 하물며 영의 말씀인데 세상 사람과 같이 우린 섞여가서 생활을 하지만은 세상 사람과 동화돼서는 안 됩니다. 마치 연못에 있는 연꽃처럼 연꽃은 물 한 방울이 들어가든 물 몇 바가지가 들어가든 다 물방울을 비껴냅니다. 전혀 스며들지 않습니다. 바로 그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세상 사람을 대할 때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5장 10절에서 11절에 보게 되면은 세상 사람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는 것이 아니다. 만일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너희는 지구 밖으로 떠나야 된다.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5장 10절에서 11절에 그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지혜를 얻으셔야죠. 세상 사람하고 같이 어울리지 말라 그래가지고 사귀지도 말고 같이 뭐 그런 밥도 먹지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차라리 너희가 지구 밖에 떠나가서 살 수밖에 없다. 그 얘기거든요. 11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런 자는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마음을 나누지 말라는 얘기예요. 지혜롭게 대하면서 말씀을 마음 가운데 보존하세요. 왜 여기에서 할 말 못할 말 저기 세상 사람들한테 다 하면서 속에 있는 비밀의 말씀까지 다 거덜내버립니까? 말을 안 하면 귀신도 몰라요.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말부터 하면 김부터 샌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뜻없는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있죠. 만물의 회복은요, 사람의 회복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회복은요, 하나님의 아들들의 위치를 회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의 회복은요, 말씀을 제대로 깨닫고 알았을 때 회복이 됩니다. 그 말씀은요, 정직한 자만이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